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감기를 오래 앓아가지고 현장으로 자주 나와보지 못했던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장 매물 생생중계 서기 2020년 1월 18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모처럼 청명한 겨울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매물은 고원청정의 고장입니다. 강원도 평창군 해발 1350고지 백덕산 자락 아래 자리 잡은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산자락 안에서 건강한 전원 생활을 계획하셨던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드리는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관리지역의 대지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220평입니다. 220평의 토지, 그 위에 지어진 주택, 경량 목구조로 지어졌는데요. 27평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 구조는 방이 2개, 욕실이 2개, 넓은 거실과 다용도 세탁실, 그리고 앞에 15평 정도의 편안한 데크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잔디 정원 꾸며져 있고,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약 80평 정도의 넓은 텃밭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희망 매매가는 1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2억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 1억 9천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주변 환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분 정도만 차량으로 내려가시면 42번 국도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 톨게이트에서 나오셔가지고 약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되는 그런 위치인데요. 42번 국도가 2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청정하고 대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신축 전원 주택이 되겠습니다. 고도계를 돌려보니까 현재 해발 고도가 약 650 정도, 600 평균 고도 해발 650 고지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포장이 되어 있고요. 전기, 전화, 인터넷, 통신 모두 원활한 지역에 자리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바로 옆으로 해서 신축주택이 한 동이 들어와 있고요. 지금 육안으로 관측되는 전원 농가 주택들 보게 되면 6가구 정도가 앞에 반경 한 200-300m 앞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띄엄띄엄 옹기종기 모여 사는 산촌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가동을 하고 있고요. 식수원은 지하 암반수를 시공을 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 차량 2대 정도 파킹할 수 있는 포장된 주차 공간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화면 카트 없이 앞 뒤로 주택 돌아보고 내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잔디 정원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앞쪽으로 옆쪽으로 해서 잔디를 작년 가을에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 올 봄이면 파릇파릇 잔디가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택 입구 쪽 디귿자 형태로 해서 깔끔하게 데크 시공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측면부가 되겠습니다. 건물의 측면부 잡섭 시공을 했고요. 뒤쪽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한 6, 70평 이상의 공간 확보되어 있는데요. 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경계 부분으로는 측량을 해서 예쁘게 경계 석축 쌓아 올려 놓으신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바라보면 건물 좌측면부 정화조 시설 되어 있고요. 자, 토지와 밭의 경계 석축이 아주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천정고가 5m가 살짝 넘는 그런 높이인데요. 시원하게 천정이 이렇게 높게 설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앞의 전경입니다. 혐오 기피시설 전혀 없는 그런 아주 청정한 백덕산자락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신축 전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중 페어 유리, LED 등 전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주방은 이렇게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분리가 되어 있어서 주방 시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고, 물도 아주 시원하게 수압도 좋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이제 세탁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세탁실 공간 보고 계시고요. 자, 주방에서 바라본 앞쪽 전경입니다. 자, 거실, 욕실, 화장실 공간이고요. 그 옆으로 해서 작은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창문을 통해서 바라본 백덕산 뒤에 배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부분입니다. 이 안방 부분이 되겠고요.
네, 안방 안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좀 오랜만에 나와서 좀 어색하기도 하고요. 투서가 없었습니다만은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해발 1359고지 백덕산 5부 능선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 대지가 220평, 건평 27평, 희망 매매가 1억 9천만 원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매도인분께서 두 동을 같이 지으셨는데 한 동은 매매가 돼서 현재 입주를 해 있는 상태고요. 현재 그 옆 동을 현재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텃밭도 넓고 들어오는 진출입로 포장되어서 편안하게 진출입할 수가 있고요. 지하 암반수라 물맛도 좋고 뒤쪽으로는 등산도 할 수 있는 등산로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집 뒤쪽으로 빽빽히 우거진 소나무 숲과 자작나무 숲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신축 전원주택 1억 9천만 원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고요. 전화번호 8990-3838, 8900번, 990번에 3838번 강원도 횡성에 위치하고 있는 솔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현장 안내 잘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설명절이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좋은 계획들 세우시고요. 오늘 또 건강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